안녕하세요. 예린예린튜브의 예린이에요. 오늘은 제가 점심에 먹을 때 우유를, 아니, 요구르트, 드링 요거트를 한번 여기에 따라서 먹어볼 건데요. 지금부터 한번 따라 볼게요. 다 부을게요. 자, 이번엔 제가 뚜껑을 닫고 이 빨대로 먹어볼 거예요. 이거 사실 제 거예요. 제 엄마 게 아니라.
어디서 났나요?
이거요? 그 옆집 502동 몇 호지? 1304호 그 옆집 아주머니가 주셨는데요. 이 컵을 주셨는데 이게 그 스타벅스 컵이에요.
짠!
맛있어요.
<laughs> 얘 이거 먹어봐. 이거는 어디서 났는지 생각나나요? 이 컵은? 이 그릇은?
이 그릇은 그 수선화라는 꽃을 제가 봤는데요. 거기에 뭐 파는 데가 있었어요. 거기에서 이 도자기로 이걸 만들었다는데 이걸 사왔어요. 예뻐서. 그리고 제 동생은 제 동생이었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이걸 먹거든요. 이거 막 이러거든요.
<laughs>
이제 떡을 이거 너무 맵네.
아, 괜찮아. 별로 안 매워, 예린아.
왜 이렇게
콕콕. 엄마 어렸을 때 학교 앞에서 이렇게 4개, 5개 꽂아가지고 떡꼬치 많이 팔았었어. 100원에.
100원.
맛이 어때요?
매워요.
<laughs>